안녕하세요. 관광경영 컨벤션학과 박창환 교수입니다. 요즘은 대학의 브랜드보다 경험과 역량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사 년 동안 어떤 경험을 하였고 어떤 역량을 쌓아왔는지가 현장에서 여러분의 전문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누구에게나 사 년이라는 동일한 시간이 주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같은 시간 동안 얼마나 효율적으로 여러분이 성장할 수 있는 내용을 학습하는지가 학과를 선택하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학과는 학과 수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부분과 학과 수업 외적으로 필요한 경험을 얻을 수 있는 체계적인 커리어 빌드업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진로 로드맵을 여섯 개 모듈로 구분하고 관련 교과목을 수강했을 때는 취업할 수 있는 기업과 직무를 제시해 두었습니다. 또한 국제적인 감각을 키우기 위해 미국, 중국, 일본 현지에서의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차별점 중 하나는 바로 해운대 센텀시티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센텀 캠퍼스 주변에는 한국관광공사 지사, 부산관광공사, 마이스기업, 디지털 기반 스타트업 등 천여 개가 넘는 관광 관련 기관 및 기업이 위치하고 있어서 여러분이 보다 직접적으로 현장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현장 실습을 지원합니다. 사 년 동안의 이러한 경험은 현장에서 필요한 왜라는 문제의식과 사고력, 어떻게라는 기획력과 커뮤니케이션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을 집중적으로 향상시킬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랑스러운 점은 장기간 실무 경험을 갖고 계신 교수님들이 여러분의 특성과 현장의 흐름을 파악하여 직무에 필요한 맞춤형 전략을 개별적으로 세워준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교육과정, 비교육과정, 직무탐색 지도, 그리고 이론적 지식과 산업 현장이 연결된 체계적인 시스템에 기반한 우리 학과의 경쟁력은 그 어느 대학보다 뛰어나다고 자부합니다. 여러분들은 사 년 동안 어떤 경험과 역량을 갖추고 싶나요? 여러분의 모든 순간이 확실한 커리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학교에서 만나요. 안녕.